안녕하세요. 오늘은 종이접기 응용 문제인 앞모습 또는 뒷모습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, 이 유형을 풀어보겠습니다. 이 유형도 종이접기의 기본기가 되어 있다면 쉽게 풀 수 있으니까 이 종이접기 기본 영상들을 보지 않으셨다면 그것부터 보시고 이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은 이 문제를 보면은 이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는 기본 문제랑 똑같습니다. 하지만 이 마지막 부분에서 이것을 안으로 접었는지 밖으로 접었는지 알지 못합니다. 이 두 가지 경우를 모두 해야 되는데, 먼저 만약에 그냥 앞으로 접었다고 하겠습니다. 이 안으로 접는 거를 앞, 앞으로 접었다고 하고, 이 문제집마다 표현이 다른데 밖으로 접은 것을 뭐 뒤로 접었다고 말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첫 번째로 앞으로 접었는데 앞모습, 또 앞으로 접었는데 뒷모습 이렇게 나올 수 있고, 두 번째로 뒤로 접었는데 앞모습, 또 뒤로 접었는데 뒷모습, 이 네 가지가 나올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 네 가지는 모두 나와야 되고 여기에 해당하지 않는 하나가 정답이 되게 됩니다. 즉 앞모습 두 개, 뒷모습 두 개가 무조건 정답이 나와야 합니다. 따라서 이렇게 앞모습과 뒷모습 모양이, 이 큰 모양이 이 일, 이 번처럼 이렇게 다른 경우는 저희는 보기를 다섯 개 다 볼 필요도 없고 세 개만 보면 됩니다. 왜냐하면 앞모습과 뒷모습 두 개씩 나오니까 이 두 개 모양인 이 이 번과 오 번은 아예 처음부터 지우고 시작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 모양이 세 개 나온 일, 삼, 사 번 중에 무조건 정답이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일, 삼, 사 번은 앞모습이니까 이제 저희는 앞모습만 따져주면 됩니다. 그럼 이제 문제를 풀 텐데, 다음으로 문제를 풀 때 두 번째 팁은 이 시작을 뒤로 접었을 때 앞모습부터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 이 뒤로 접었을 때 앞모습은 여기서는 좀 그렇지만 바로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뒤로 접기 때문에 이 여기에 있는 부분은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못합니다. 따라서 이 부분이, 이 부분이 그대로 모습에 나-, 나타나기 때문에 답을 찾기 쉽습니다. 따라서 항상 이 문제를 풀 때는 뒤로 접었을 때 앞모습, 이것을 우선순위로 첫 번째로 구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은 일단 여기 뒤로 접으면 여기 삼각형 모양이 추가로 생기지만 일단 여기에 뭐가 맞든지 간에 적어도 이 모양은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. 보기를 보면 이 일, 삼, 사 번 중에 이 모양이 있는 게 사 번밖에 없습니다. 따라서 저희가 사실은 이 부분에 뭐 세로선이 있을 수도 있고 이렇게 대각선이 있을 수도 있지만 필요 없이 이 부분이 있는 게 사 번밖에 없으니까 사 번은 무조건 뒤로 접었을 때 앞모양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사 번을 소거할 수 있고, 이제 저희는 앞으로 접었을 때 앞모양 이, 이것만 구해주면은 일, 삼 번 중에 답을 고를 수 있습니다. 이제 보기가 두 개밖에 안 남았으니까 앞으로 접었을 때 앞모양을 구하는데 그냥 이렇게 바로 접어주지 말고 보기를 활용해주면 훨씬 쉽-, 쉽습니다. 보기 차이가 이 선분 두 개니까 이 선분이 생기는지 이 선분이 생기는지 머릿속에 염두에 두고 문제를 풀면은 더 빨리 풀 수 있고 정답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, 이거를 이제 앞으로 접으면은 여기에 뒷모습이 여기에 나타나게 됩니다. 따라서 여기에 뒷모습을 구해야 되는데 이, 이 전 단계로 오면은 이런 세로선이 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삼 번 같이 이러한 세로선이 생기는 것을 알 수 있고 일 번이 아닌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일 번을 정답으로 고를 수 있습니다. 이제 문제가 조금 더 응용이 되어서 앞으로 접었을 때랑 뒤로 접었을 때 그리고 앞모습 뒷모습이 모양이 완전 똑같은 문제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따라서 방금 했던 것처럼 보기를 바로 두 개를 지우고 시작할 수 없게 이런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도 똑같이 어렵지 않습니다. 일단 개념은 똑같이 앞으로 접었을 때 앞모습 뒷모습, 뒤로 접었을 때 앞모습 뒷모습 이 네 개가 나온다고 했습니다. 이 네 개가 모두 다 나와야 합니다. 따라서 이걸 구해야 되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 뒷모습 앞모습 이걸 첫 번째로 하는 게 좋다고 했습니다. 이 네 개가 무조건 나와야 된다는 걸 생각하고 보기를 보면서 풀면은 빠르게 풀 수 있습니다. 이거를 뒤로 접으면은 얘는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않기 때문에 일단 이 모양 그대로 하나 있어야 됩니다. 따라서 오 번은 지울 수 있습니다. 그러면은 뒤로 접은 김에 뒤로 접었을 때 뒷모습을 하겠습니다. 뒷모습을 하면은 일단은 다른 데는 모르지만 적어도 이 부분은 생겨야 됩니다.
그래서 이, 이 부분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지만 적어도 이 부분은 생겼어야 합니다. 뒷모습이기 때문에 뒷모습은 이 이렇게 뒤를 봤다고 생각하고 좌우가 대칭되어서 보기에 나옵니다. 따라서 삼 번 보기를 보면 이런 모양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일, 이, 사 번 보기를 보면 이런 모양이 없기 때문에 뒤로 접었을 때 뒷모습은 삼 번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 나머지 부분을 확인하지 않고도 삼 번을 바로 지울 수 있는 것입니다. 그럼 이제 앞으로 접었을 때 앞모습을 해보겠습니다. 앞으로 접었을 때 앞모습을 보면은 일단 이 부분에 이 부분은 어떻게 올지 모르지만 저희는 일단 이 이런 모양이 있어야 되는 것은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일 번 아님 사 번입니다. 그러니까 저희는 이 일 번 아님 사 번 중에 하나를 지울 수 있는데, 그러면은 보기끼리 비교를 해서 가로선이 와야 되는지 혹은 세로선이 와야 되는지 생각을 하고 문제를 풀면 더 빠르게 풀 수 있습니다. 이쪽 이, 이 부분의 뒷모습을 봐야 되니까 앞으로 추적해 가면은 이 부분에 해당하고 이 부분에 해당하는데 여기서 이렇게 가로선이 생긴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 가로선이 이렇게 접히니까 일 번 보기처럼 가로선이 와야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일 번 보기를 지울 수 있고 이제 남은 것은 앞으로 접었을 때 뒷모양입니다. 따라서 <clears throat> 이 여기에 뒷모양을 확인해 주면 됩니다. 그러면은 원래 종이접기를 푸는 것처럼 거꾸로 진행을 해주면 되는데, 이 여기서 보면 이 뒷모습에 이런 모양이 나와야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 번 같이 이런 모양이 나와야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이 번을 지울 수 있고 사 번을 정답으로 고를 수 있습니다. 여기서 확실히 더 숙달이 되어야 되는 게 앞모습, 뒷모습이 왔다 갔다 해서 헷갈릴 수 있는데, 만약에 이런 모양이 있으면은 앞모습은 그대로 보기에 나옵니다. 그냥 앞에서 봤다고 생각하면은 그대로 이 보기에 나와야 됩니다. 근데 이게 만약에 뒷모습이라면은 보기에 어떻게 나오냐면 이 좌우가 반전돼서 나옵니다. 뒤에서 봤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거를 다시 뒤집어 준 겁니다. 이 뒤에서 봤을 때는 좌우가 반전돼서 나온다. 이것을 항상 머릿속에 기억해야 합니다.
그러면 한 문제만 더 풀어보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앞으로 접었을 때 앞, 뒤, 뒤로 접었을 때 앞, 뒤. 이 뒤로 접었을 때 앞을, 앞모습 이것부터 하는 게 좋다고 했습니다. 그럼 마찬가지로 하면은 이 부분은 아무런 영향을 끼치지 못합니다. 따라서 이 부분, 이 모양 그대로 나와야 되는데 그대로 나온 것이 이 번 보기입니다. 그래서 이 번 보기를 지우고 시작할 수 있고, 이제 뒤로 접은 김에 이 뒷모습을 보고 가겠습니다. 뒤로 접었을 때 뒷모습은 적어도 모르지만 이 부분은 이 흰 부분이 와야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보기를 보면은 이 일 번과 사 번 중에 하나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일 번과 사 번 중에 하나이니까 이 두 개 차이를 보면 이 세로선이 있는지 없는지만 봐주면 됩니다. 그래서 차근차근 이 부분에 세로선이 있는지 없는지만 봐주면 되니까 이것을 차근차근 따라가 보면은 세로선이 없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오 번 보기를 지울 수 있고, 다음에 이제 앞으로 접었을 때 앞모습을 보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앞으로 접었을 때 앞모습은 이 부분은 뭐가 오는지 알 수 없습니다. 하지만 저희가 적어도 알 수 있는 것은 이 부분이 그대로 있는 것입니다. 그러면은 이 일 번 보기가 그런 부-, 이 유일하게 이 부분이 이렇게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저희가 이 부분에는 뭐가 와야 되는지 알 수 없지만 그래도 일 번 보기를 지울 수 있습니다. 이제 남은 것은 앞모습을 접었, 앞으로 접었을 때 뒷모습입니다. 그래서 삼, 사 번 보기를 보면은 또 보기가 두 개밖에 없으니까 차이를 보면 되는데 이 세로선이 있는지 없는지 봐주면 됩니다. 따라서 앞으로 접었을 때 뒷모양, 이 세로선이 있는지 없는지 봐야 되는데 이 부분을 추적해보면 이 부분에 뒤로 접힌 게 하나도 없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세로선이 없는 삼 번이 지워지고 사 번이 정답입니다.